안녕하세요. 미숙티비의 only one 김미숙입니다. 네, 오늘 저는 아주 특별한 날을 맞이했어요. 오늘 제가 케이비에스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에 출연하는 날인데요. 오늘 집에서 일 차로 제 운동하는 모습과 운동하는 습관 이런 것들을 취재하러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조금 일찍 퇴근을 해서 지키고 있습니다. 청년을 위한 하체 근력 운동이거든요. 어, 그래서, 어, 다른 분들이 보시고, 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 찍어볼게요. <laughs> 너무 떨립니다. <laughs>